네, 안녕하세요. 저는 융합교양대학의 배문홍입니다. 이번에 인문학 확산을 위한 원광대학교 캠페인 내가 사랑한 한 권의 책 원북 챌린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여름 휴가 시즌인데요. 하지만 해외여행은 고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처럼 끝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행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잡코리아 통계에 따르면 이미 휴가를 포기한 사람들, 휴포자가 30%를 넘었다고 합니다. Staycation이라고 해서 휴가를 집에서 보내는 사람들도 많다고 해요. 요즘 같은 시기에 예전처럼 자유롭게 해외여행을 할 수는 없지만 대신 독서를 통해서 여행을 떠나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오래 준비해온 대답, 김영하의 시칠리아입니다. 이 책 오래 준비해온 대답, 김영하 작가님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예능 프로에도 출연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유명한 작품들도 있으신데 김영하 작가가 EBS 세계 테마기행 시칠리아 편에 출연하게 되고 이 시칠리아의 매력에 푹 빠지게 돼서 와이프와 함께 다시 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책 중간중간을 보다 보면 그리스 로마 신화, 오디세우스, 로마의 역사도 있고 영화 대부, 시네마 천국 등등 영화, 문화, 역사 모든 것들이 버무려진 시칠리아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런 책입니다. 예를 들면 시라쿠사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이제 그 아르키메데스라는 분이 살았다고 합니다. 보통 아르키메데스라고 하면 그리스 사람이라 그리스 지역에 살았을 것 같지만 실제로 이분이 이제 이분의 그 생활했던 공간이 시칠리아의 시라쿠사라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보면은 이 시칠리아라는 곳의 그 역사가 상당히 오래됐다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책 내용을 보다 보면은 김영하 작가가 직접 생선가게에서 해산물들을 사와서 집에서 해산물 파스타를 하는 장면도 나오고, 그리고 리피라는 또 해안절벽에 리팔리라는 해안절벽에서 또 스쿠터를 타고 여행하는 그런 장면들도 나옵니다. 이 책을 보다 보면은 여행을 그냥 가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제가 마음에 드는 구절들을 몇 가지 좀 읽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책 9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운이 좋아서 나는 아직도 작가고 글을 쓰면서 먹고 살고 있지만 이 책을 쓰던 때는 모든 것이 불확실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알고 웃으며 회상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책이 쓰인 10년 전에는 그럴 수 없었다. 이 책이 나오던 해에 아이폰이 우리나라에서 출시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여행은 스마트폰 이전 시대에 경험한 마지막 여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구글맵도 트립어드바이저도 호텔스닷컴도 없던 시절, 우리는 현지에 도착해서 그날 밤에 묵을 호텔을 공중전화로 예약했다. 렌터카 조수석에 앉은 아내가 종이 지도를 보면서 길을 찾았다.
우리는 종종 이상한 길로 접어들어 헤맸고 일정에도 없던 곳에 가서 머물렀다. 스마트폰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된 지 10년, 이제는 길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 모든 것을 예약하고 유튜브로 미리 살피고 다른 여행자의 리뷰를 꼼꼼하게 본다. 그래서 가끔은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흘러들어가 놀라운 발견을 거듭하던 그 시절의 여행을 떠올리며 그리워한다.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었고 무엇보다 젊었다. EBS 여행 프로그램 PD가 나에게 어디로 여행하고 싶냐고 묻자 나는 마치 오래 준비해온 대답처럼 시칠리아라고 대답하는 장면. 생각해보면 내 많은 여행이 그렇게 시작되었다. 이 김영하 작가가 어떻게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뭔가 예전에 아날로그적인 그런 감상을 느낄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스마트폰 시대가 아니라서 예전 그 사람 냄새가 더욱 나는 것 같은데요. 다음 구절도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책 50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칠리아에서 찍어온 화면들이 방영되는 텔레비전을 보다가 나는 문득 깨닫게 되었다. 거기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시칠리아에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혼자 상상해오던 이탈리아가 있었다. 따사로운 햇볕과 사이프러스, 그리고 유쾌하고 친절한 사내들, 거대한 유적들과 그 사이를 돌아다니는 주인 없는 개들, 파랗고 잔잔한 지중해와 그것을 굽어보는 언덕 위의 올리브나무, 싸고 신선한 와인과 맛있는 파스타. 예전에 나는 로마와 피렌체, 베네치아를 여행한 적이 있지만 어디에서도 이것들을 발견하지는 못했다. 몰려드는 관광객들, 장사치들, 약삭빠른 도시인들과 척박한 삶, 테마파크를 닮은 대리석 건물들만 보았던 것이다. 내가 꿈꾸던 이탈리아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그저 영화나 관광엽서, 여행사의 팜플렛이 만들어낸 환상에 불과하단 말인가? 아니, 그것들은 모두 시칠리아에 있었다. 나는 다큐멘터리 제작팀과 함께 팔레르모 공항을 떠난 지 불과 5달 만에 아내와 함께 다시 그 섬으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유럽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마, 파리, 런던 같은 그런 대도시에서는 그런 진짜 그 유럽의 느낌을 받기 힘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김영하 작가 역시 진짜 이탈리아 느낌을 대도시가 아닌 시칠리아에서 받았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1년도 안 되는 5개월 만에 와이프와 함께 다시 여행을 가게 되었을까요? 다음 구절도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뭔가 게으르고 여유로운 이탈리아 사람들의 모습들이 떠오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책 77페이지에 있습니다.
거리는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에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한다. 그러다 오후 1시가 되면 일제히 철시한다. 우체국이나 은행도 예외는 아니다. 그러고는 모두 점심을 먹으러 간다. 친구들과 어울려 거창한 점심에 와인을 마시며 2시간쯤 떠들고 약간의 낮잠을 잔 다음 5시쯤 되면 다시 가게로 돌아와 문을 연다. 과일 가게도 인터넷 카페도 마찬가지다. 그러고는 다시 저녁 8시나 9시까지 영업을 한 다음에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어쩔 수 없이 나의 삶도 서서히 이 거리의 삶에 맞춰져 갔다. 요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하고 또 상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다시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할 수 없다는 그런 우울한 전망들도 내비치고 있는데요. 이 책, 이 내용들, 그리고 여행을 떠나는 그런 모습들을 다시 한번 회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또 그때 그런 감정들, 그리고 행복했던 그런 감정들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기운을 차렸으면 좋겠고요. 제 책 소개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